사마천이 여행을 하면서 그 목적과 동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사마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망라. 망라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그죠? 총망라한다. 그러니까 망라 천하 방실 구문이다. 천하에 흩어지거나 잃어버린 옛 이야기들을 다 망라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천하에 흩어진 오랜 이야기들을 두루 모아서 제왕들이 일어나게 된 자취를 살폈는데 그 처음과 끝을 탐구하고 그 흥망성쇠를 보되 사실에 근거하여 결론을 지었다. 사마천의 역사를 연구하는 동기와 방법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현장을 찾아다녔다는 얘기입니다. 사마천이 찾아다니는 유적 가운데에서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곳 가운데 하나고 저의 사마천 연구를 한 단계 끌어올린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굴원이라고 하는 굴원의 사당입니다. 이거는 마지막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굴원이 몸을 던져서 빠져 죽었다고 하는 멱라수가에 조성되어 있는 굴원의 사당인데요. 여기가 멱라수입니다. 사마천 직접 굴원이 몸을 던져서 빠져 죽은 멱라수를 직접 찾아갑니다. 그리고 굴원 사당을 가서 참배를 합니다. 거기에 관한 이야기는 마지막 시간에 할 테니까 <clears throat> 기대하시라. <laughs> 그죠? 길어요. <laughs> 사마천의 사기에 여행이 미친 영향력을 처음으로 간파한 사람은 누구냐 그러면 당송 8대가의 한 사람인 소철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소씨 집안이 소순, 아버지 소순이 있고 소식이 있죠. 소식이 누구냐면 소동파야. 잘 아시는? 그 다음에 그 형제 소철이야. 이 소철이 사마천 20살 때 여행이 훗날 사기의 문장 품격 형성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사마천 여행이 갖는 의미와 그것이 사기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가라는 부분들을 제일 먼저 인식한 사람이 사마천 사후 1000년이 지난 다음에 송나라 때 와서 비로소 인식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항우본기를 읽어보면은 대량성의 옛터를 비롯해서 초안의 치열한 전장을 직접 보지 않았다면 나올 수 없는 명편이다 라는 말로 사마천이 항우하고 유방이 싸웠던 장소를 일일이 다 찾아다니면서 그래야지 이 지형 지물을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성 위치를 파악하게 되고 어떻게 싸웠는가를 생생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군대에 있어서 전투에 있어서 지형 지물은 가장 중요한 요소, 요인 가운데 하나 아닙니까? 그죠? 현대전에도 마찬가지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 옆에 보고 계시는 사진은 항우가 우미인 우희를 끌어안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가 항우가 마지막으로 자살하기 전에 해하라고 하는 곳에서 유방하고 전투를 벌였던 해하 전투 지역의 조형물입니다.
사진이 참 재밌죠, 그죠? 노인들이 저 밑에 앉아서 담배 피고. <laughs> 예. 사마천의 20살 여행은 대단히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사마천의 여행의 성공은 저는 사기의 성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난주에 잠깐 그런 말씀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사마천의 49살의 궁형은 사기의 깊이를 결정했고, 기억나시죠? 사마천 20살 여행은 사기의 넓이를 결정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마천은 20살 여행을 통해 가지고 현실을 접촉하게 되고, 그 다음에 백성들의 생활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인적 교류, 그죠? 커뮤니케이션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과. 그 다음에 지금은 죽고 없지만은 남아있는 공간을, 역사적 공간을 통해 가지고 역사 인물과의 교감을 나눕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보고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거 왜 비싼 돈 들여가면서 중국을 그렇게 백 몇십 번씩 뭐하러 다니냐, <laughs> 그죠? 남아있는 것도 별로 없는데, 실제로 가서 보면요, 남아있는 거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못 찾는 경우도 여러 차례 있었어요. 그럼 왜 거길 가냐? 가서 보면은 느낌이 다릅니다. 현장은. 그래서 제가 역사 공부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시간은 초월할 수 없지만 공간은 확인할 수 있지 않냐. 그러면 공간을 확인하라. 계속 그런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역사를 대하는 태도와 공부하는 방식과 그 다음에 느낌이 달라집니다. 특히나 사마천 사기에 나와 있는 현장들이나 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현장감이 대단히 뛰어납니다. 보통 풍부한 현장감이 아닙니다. 왜? 사마천이 직접 다녀봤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을 초월할 수는 없지만 사마천이 직접 다녀봤던 현장을 가서 제가 남아있는 기록과 비교해서 살피다 보면은 사마천과의 교감도 이루어지고 역사 속의 인물들과의 교감도 이루어집니다. <clears throat> 또 하나는 산천유람이죠. 그죠? 제가 철 일찍 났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죠? 굉장히 철이 일찍 났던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전에도 그런 말씀 드렸어요. 중국 사람들은 여행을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글자 없는 책이다, 무자지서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 그랬고, 활적서다, 후어더 슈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살아있는 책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책을 통해서 보는 것은 이성을 단련하는 것이라면은 여행은 감성을 단련하는 거죠. 이 감성과 이성이 조화를 이루는 사람이 공부를 하게 되면 훨씬 나은, 그죠? 연구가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흔히 뭐 역사 논문 읽으면 무지 재미없죠? 재미없습니다. 지난번에도 제 개인사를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왜 재미없게 써야 되지? 전 늘 그게 의문이었어요. 왜 논문을 왜 재미없게 써야 되냐고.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서양의 어떤 학자는 각주, 대개 논문을 쓰게 되면 주를 많이 달아야 된다 그런 얘기 하는데, 각주라는 거는 쓸데없는 자기 지적 만족감. <laughs> 필요 없어요, 사실은. 가만 보면은. 근데 그거 막 굳이 달아가지고 앞에 사람 누가 연구해 놓은 거 읽었다라는 거 지적 만족감밖에 더 있어요. 그죠? 자기 자랑밖에 안 됩니다, 실제로는. <clears throat> 글을 잘 써야지. 사마천 사기는요, 읽어보면 재밌습니다. 역사책인데 재밌잖아요. 제가 마지막 시간에 그 얘기는 원 없이 할 텐데, 거기다가 상상력까지 동원하게 자극을 합니다, 역사책이. 그래서 수십 년 세월 동안 많은 비난을 받았지만 이런 글쓰기가 얼마나 필요한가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그래서 역사 공부하는 사람 치고는 제가 그래도 글을 잘 쓴다라고 평가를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기의 문장이 있기 때문에 늘 박사학위를 포기한 글을 늘 지금은 굉장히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거 주단으라고 얼마나 애를 먹었을까 생각하면 끔찍하다. <laughs> 거창하게 얘기하면 중국 학자들은 그렇게 합니다. 사마천이 20살 때 이렇게 여행한 동기가 뭐냐? 역사서술을 통해서 조국과 민중에 헌신하려고 하는 사마천의 사회적 책임감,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각계각층의 민중들을 만나고 역사적 사실과 유적을 발굴하고 탐구하고 그러면서 방대하고 복잡한 3000년 통사, 사기는 3000년 통사입니다. 미리 좀 말씀을 드리는데 사마천 사기의 글자 수가 52만 6,500자. 저는 한 20년 넘게 이 숫자에 가위 눌려 살았어요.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숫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20여 년 공부하고 난 다음에 아니다. 많은 숫자가 절대로 아니다. 왜? 3000년을 52만 6,500자로 압축한 거다. 그리고는 다른 역사책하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500년을 다루고 있는 조선왕조실록 5천만 자입니다. 100배예요. 글자 수가. 시간수는 6분의 1밖에 안 돼요. 자치통감 사기보다 훨씬 짧습니다. 기록하는 연도가, 길이가. 그런데도 사기보다 훨씬 숫자가 많아요. 수백만 자예요. 사마천 사기 52만 6,500자는 3000년 이 방대한 통사를 줄여놓은 겁니다. 압축한 겁니다. 왜 어려운가 제가 누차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맨날 제 머리통 치면서 아이고 이 새끼 20년을 공부하고도 아직까지도 제대로 파악을 못하냐. 그리고 늘 저를 한탄하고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들어가는 거예요. 아, 52만 6,500자가 이게 많은 숫자가 아니라 압축이다. 압축해 놓으니까 어렵지요. 그죠? 있는 그대로 쑥 풀어버리면은 하나도 어려울 게 없을 텐데 이걸 압축해 놓으니까 특히 한자의 특징은 뭐냐면 압축이잖아요.
고사성어는 관포지교 네 글자로 압축해놨는데 풀 스토리는 2시간짜리 스토리다. 아, 이거 전 세계에 이런 문자가 없습니다. 관포지교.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죠. 첫 번째, 관포라고 하는 요 두 글자가 결국은 네 글자를 줄여놓은 거잖아요. 관중하고 포숙이라고 하는 인물을 줄여놓은 거 아니야. 그리고 그 안에 고사가 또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중국은 다, 중국 사람 다 줄입니다. 예를 들면 이두 하면은요, 한자로 이두라고 쓰면은 성씨 이씨를 쓰고 그 다음에 나무 목배 흑도자 두자를 써요. 그러면 사람 이름처럼 아, 이두라는 사람인갑다 하지만 거의 90% 이상은 이태백이하고 두보예요. 이렇게 쓰는 거 줄여서 쓰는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주변 지식을 방대하게 알지 못하면은 이해가 안 가. 나중에 좀 이따가 나옵니다만은 한신이 빨래하는 아주머니한테 밥을 얻어먹는 장면이 사기에 잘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표모반신이라고 하는 유명한 사자성어가 나옵니다. 표모는 사전을 찾아보면 빨래하는 아주머니라고 나와요. 문제가 없어. 근데 이 반신은 해석이 안 돼요. 왜? 밥 반자에다 믿을 신자야. 그러면 고사를 모르면 어떻게 돼요? 빨래하는 아주머니 밥은 믿음이 있다? 말도 안 되잖아요. 그죠? <coughs> 반자는 동사단 말이에요. 밥을 주다. 신자는 한신의 신자단 말이에요. 빨래하는 아주머니가 한신에게 밥을 준다라는. 이 고사를 모르면 고사성어 모른단 말이에요. 이게 중국 한자의 특징이기도 하고 사마천 사기는 이게 진수를 보여줍니다. <laughs> 이런 압축 파일의 진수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왜 어려운가 했더니 그렇구나. 그러고 난 다음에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몰랐던, 그리고 또 한번 제 머리통을 쳤죠. 역시 무식하긴 무식하구나. 머리가 나쁘긴 나쁘구나. 왜? 노신이라고 하는 유명한 문학가가 있습니다. 아시죠? 그죠? 중국이 가장 자랑스럽게 내세우는 유명한 문학가입니다. 아귀정전을 비롯해서 중국의 정말로 뛰어난 소설들을 많이 썼고 중국 사람들이 아픈 부분들을 비판했던 인물이고 오사운동의 주역이기도 하고 중국 현대소설의 선구자이기도 합니다. 이 노신이 사마천 사기를 평가해 놓은 유명한 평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가락 없는 이소요, 무은지 이소, 그 다음 앞에다가는 사가의 절창이다. 그렇게 했어요. 사가지 절창 무은지 이소라고 하는 10글자로 평가를 합니다. 사마천 사기를 평가하는 평가 가운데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인용하는 거예요. 이 10글자는요. 가락 없는 이소. 이소는 구론의 작품이에요. 시.
그 역사책이니까 가락이 없는 거죠. 가락이 없지 않습니까? 시는 운율이 있지만 운율 없는 이소요. 사가 역사가의 절창이다. 기가 막힌 노래다. 맨날 제 책에다가 사가지 절창, 무은지 이소 연락에 인용해놓고 진짜 노신이 하고자 하는 얘기가 뭔지 모르고 살았다는, 20년 넘게. 왜? 노신은 노래로 봤잖아요. 사기를 노래로 봤잖아요. 시로 봤잖아요. 예? 자, 글자를 줄이고 줄이고 하면 나중에 남는 건 시가 된다고요. 그죠? 산문을 줄이고 줄이고 해서 운율을 맞추고 하면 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시를 이해하기가 대단히 어렵잖아요. 난해하잖아요. 그죠? 노신은 사마천 50만 6,500자를 노래로 봤다는, 시로 봤다는 거죠. 야, 역시, 역시 경지가 다르구나. <laughs> 그죠? 도저히 내가 따를 수 없는 경지구나. 아, 비로소 이제 알게 됐네. 엄매, 그죠? 예. 머리 나쁘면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도 될란가 모르겠어요. 자, 여행을 하는데 방법을 사마천 참 잘 보여줍니다. 20살 때 사마천 여행을 기록을 쭉 종합을 해보면은 여행에서 방법이 이런 방법이 있구나라는 게 추출이 됩니다. 첫째, 관. 보는 거예요. 그죠? 볼관자입니다. 이건 뭐냐 그러면 그냥 산천을 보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닙니다. 그냥 보는 관찰이에요. 그대로, 말 그대로. 두 번째, 탐. 각지의 경제 산물이나 풍속이나 민정이나 사회 각층의 생활을 탐구하는 거예요. 이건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방. 찾아가야 되잖아. 우리가 방문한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 밑에 바로 분문이 나오잖아. 찾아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여기를 찾아가. 근데 잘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문해야죠. 방문은 찾아가서 물어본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종합해서 뜻을 넓히고 견문을 늘리고 배움을 심화시켜 나가는 방법으로 여행을 사마천이 활용을 했기 때문에 사마천의 여행이 중국 여행사를 비롯해서 세계 여행사에서도 반드시 기록으로 남아있고 또 연구가 되고 있고 또 사마천 여행의 의미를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왜? 이 여행이 사기의 성공으로 직결됐기 때문에 그렇다. 단순하게 사마천이 이렇게 다 이런 방법대로 다 여행을 하고도 기록으로 남겨놓지 않았으면 아무 딱 의미가 없는 거죠. 그죠? 이게 3000년 통사인 역사책을 쓰는데 이런 방법들이 다 총동원돼서 결과물로 역사책이 남음으로 해서 아, 여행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마천 여행 대단히 중요합니다. 특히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사마천 여행이 갖는 의미가 보통이 아닙니다. 사마천 여행대로 여행을 한다면은 훌륭한 역사학자가 되고도 남고, 또 다른 사회학자들이나 여러 가지 방면에 다른 학문을 연구하는 청소년들한테도 사마천 여행이 굉장히 모범적인 사례로 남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결과가 뭐냐? 일단 안목이 넓어지죠. 그죠? 천하를 돌아다녔으니까. 그 다음에 학식이 증가합니다. 그 다음에 사람을 만나고 백성들이 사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사회에 대한 이해도가 깊어지겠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뜻, 이걸 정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조를 더욱더 더 갈고 닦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겠고, 그러면서 인간이 성숙하죠. 그래서 인간적 품격과 학술적 수양이 서로 비례해서 높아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 결과적으로 사기의 밑거름으로 작용을 했고요. 사마천 20살 여행은 좀 문학적으로 표현하자면 사기라고 하는 저작물의 꽃송이를 하나하나 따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